기회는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 가는 것이다. 오프라 윈프리. 불행한 사람들은 나에게는 이게 없어, 난 이게 안 돼 라며 나에게 없는 것에 초점을 두는 경향이 있습니다. 사람에게는 제각각 정해진 운명이 있습니다. 자기가 태어난 환경이나 몸의 핸디캡도 신이 우리에게 준 것이므로 그 안에서 행복을 찾아야 합니다. 포커를 할 때에도 주어진 카드 하나하나에 불만을 가져봤자 이길 수 없습니다. 그보다는 주어진 카드로 어떻게 해야 이길 수 있을까를 고민해야 합니다. 이렇게 해보자 저렇게 해보자 하며 여러 가지 방법을 궁리하면서 나에게 있는 것을 살려나가야 이길 수 있는 것입니다. 자신에게 주어진 인생 카드를 최대한으로 살리려 할 때 지금까지 상상하지 못했던 행복한 기적이 일어납니다. 사람의 두뇌는 자신이 입에 담는 말과 딱 맞아 떨어지는 방법을 현실에서 찾아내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